의미가 있고 하나만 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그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 있지요. 인도의 유명한 간디, 간디라고 하는 그분이 기차가 출발하려고 하는데 허겁지겁 달려와서 출발하는 기차에 올라탔습니다. 너무 허겁지겁 기차에 타다 보니까 그만 신발 한쪽이 걸려서 플랫폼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기차는 이미 출발해서 달리고 있지. 내려서 그 신발을 주울 수는 없습니다. 그러자 간디가 가만히 있다가 자기에게 남아있는 한쪽 신발도 벗어서 그 먼저 있는 신발 떨어진 곳으로 던졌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는 승객이 아니 왜 한쪽 남아있는 것까지 던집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어떤 가난한 사람이 그 바닥에 떨어진 신발 한 짝을 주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에게는 아무 쓸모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머지 한 짝도 거기 던져 넣었으니 이제 먼저 떨어진 한 짝도 소용가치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신발이 한 짝만 있으면 존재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죠? 신발은 쌍으로 있어야, 왼쪽 오른쪽에 함께 있어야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어느 남자가 결혼식을 완벽하게 준비했습니다. 아름다운 예식장을 빌려서 훌륭한 주례 선생님을 모시고 멋지게 옷을 성장한 그 신랑이 수많은 하객들을 불러 모아서 맛있는 음식도 준비하고 온 손, 손님들에게 줄 아주 귀중한 답례품까지 마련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신부가 사라져버렸어요. 결혼식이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물으나 마나한 질문해서 죄송합니다. 예. 신랑이나 신부 한쪽만으로는 결혼할 수가 없습니다. 결혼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신랑, 신부가 쌍으로 함께 있어야 결혼식은 의미가 있습니다. 호수에 작은 배로 승객을 나르는 나이 많은